낙둥이들, 킹아, 우리 낙둥이들의 숙면을 책임지고 있는 낙킹TV의 낙킹이라고 해. 하지만 오늘은 설레어서 잠을 자지 못할 거야. 왜냐하면 그건 말이야, 너의 말들을 웃어 넘기는. 자, 헛소리 집어치우고요. <laughs> 오늘은 민물고기 중에서 성격이 아주 포악한 녀석, 이빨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한번 딱 물면 먹잇감을 놓치지 않는 그런 녀석을 좀 잡으러 왔어요. 자, 일단 낚시하러 가보시죠. 자, 가자. 지금 나와 있는 곳은 포천에 있는 수목원 낚시터고요. 자, 오늘 사용할 채비는 8분의 1 지그헤드의 그로범. 지그헤드는 stand-up jig head라고 물속에 들어가면 이렇게 서가지고 입질 받기 좀 편안한 그런 지그헤드거든요. 비가 와가지고 흙탕물이네요, 흙탕물. 아따, 안 나오네. 자, 장소를 건너편 하류로 옮겼어요. 아, 방류발을 받을 수 있으려나. 자, 입질이 없어가지고 이번에는 CT 웜. 몸통이 너무 기니까 몸통을 좀 잘라내고, 자, 요렇게 입질. 아, 이거 뭐야. 이렇게, 아, 빠졌어. 아, 꼬리만 떨어져 나갔네. 아, Nakking. Pulling bite. 아, 빠졌어. 아, 아직 기다려요. 자지 마요. 잠들면 안 돼. 입질인가? Nakking. 뭐가 살짝 살짝 땡기길래. 입질이었어. 아, 작은 녀석. 아이고. 하필이면 첫 수가 작네요. 자, 드디어 잡았어요. 응? 아이, 풀링 바이트였는데 뱉어버렸네. 요것들이 입질을 물고 자꾸 이 앞으로 물가로 나와가지고 물고 있는 건지 아닌지 순간적으로 판단이 안 되니까 챔질이 자꾸 늦어지네요. Nakking! 이거 봐, 지금도 물고 일로 오고 있었어. 느낌이 이상해서 후킹을 했더니 물고 있었어, 물고 있었어. 이번엔 사이즈가 좀 크네. 오, 사이즈 좋아. 이리 와라. 아, 끼채. 으이자. 오우씨. 와. 자, 두 번째 메기. 사이즈 좋죠? 사이즈가 50 정도 돼 보이는데, 배가 빵빵한 게 알뱃나? 무게감도 있고, 손맛 좋네요.
저 촘촘한 게 다 이빨이에요. 자, 이번에는 이 냄새나는 웜으로 잡았어요. 아, 이거 냄새나가지고 진짜 만지기 싫은데, 뭐야, 카린스 오리지널 그럽. 보니까 비거리가 굉장히 많이 나와야 돼요. 가까이에서는 입질이 거의 없고 좀 멀리 던져야지, 그래야 좀 입질을 하네요. 밥을 먹고 합시다. 아직 잠들지 마요. 자, 밥을 먹고 왔으니 다시 한번 해봅시다. 지금 사용하는 장비는 쿠잉테톤 602UL, 그리고 릴은 알리표 릴인데 이게 뭐더라? 블랙나이트? 라인은 카본 0.85입니다. 뭐 송어 장비를 그대로 갖고 오셔가지고 뭐 송어 장비로 해도 상관없어요. <clears throat> Nakking pulling bite. Nice. 오, 사이즈가 좀 되나? 오, 오, 힘 엄청 쓰는데? 오, 아, 자, 아, 힘 좋아요. 사이즈가 좋으니까 타고 들어가는 힘이 손맛이 좋네요. 흐흐. 아, 이놈, 물지마, 물지마. 물지마.
아침 일찍 아니면은 오후 3시 이후에 입질이 활발하다고 하거든요. 지금이 시간이 2시인데도 지금 입질이 그래도 간간히 들어오고 있거든요. 3시가 되면 또 입질이 얼마나 잘 들어올지 기대가 되네요. 지금 입질 들어오는 패턴을 보면 대부분이 폴링 바이트. 저는 lift and fall 액션을 주고 있는데 다른 분들은 그냥 리트리브만으로도, 그냥 단순히 릴링만으로도 잘 나오고 있거든요. 입질이 강하진 않아요. 아이, nakking. 나이스. 이거 입질이 굉장히 약해. 자, 한 마리 또 추가합니다. 입질했는데. Nakking. Nice. 이거 봐, 이거 봐. 이것들이 자꾸 토독하고 입질한 다음에 앞으로 달려온다니까? 사람 헷갈리게. 나이스. 자, 3연타. 와, 갑자기 왜 이래? Nakking. Nice. 이번에는 툭 하고. 에헤. 나와, 나와. 와, 아, 빠졌어. 아, 발 앞에서. Nakking. Nice. 입질이 진짜 약해요. 살짝 톡 하고 건드니까. 어허. 아, 메기 낚시라도 안 와요? 아, 재밌어, 재밌어. 어? 저도 지금 입질 받는 구간에 캐스팅 해가지고 딱 거기에만 들어가면은 입질은 계속 들어오고 있거든요. 아이고, 씨. 물고 있었는데. Nakking. 아, 아, 힘 좋아. 응? 옆구리 걸렸네, 옆구리. 근데 이거 얼마나 많으면 옆구리 걸렸어. 좀 쉬었다 해야겠어. 힘드네, 힘들어. 너무 잡으니까 낙킹이 고기가 너무 잘 잡혀서 힘들어가지고 쉰다는 건 또, 야, 유튜버 하면서 참, 송어 빼고는 처음인 것 같네. nakking pulling bite. 오, 왜 이렇게 힘써? 왜 이렇게 힘써? 네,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힘써? 왜 안 와? 아. <laughs> 꼬리 걸었어, 꼬리. <laughs> 어쩐지 안 오더라. 막 몸땡이 걸려 나오고 난리도 아니네. 야, 이거 뭐 여기 남아 나겠어, 이거? 자, 시간이 몇 시냐? 지금 4시인데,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차 막히기 전에 빨리 가야 돼서. 자, 여기 이 가운데 부분이 입질을 가장 많이 받은 구간이고, 거리로 따지면 한 25m 정도 되는데, 4분의 1 지그헤드나 8분의 1 지그헤드로 멀리 캐스팅 해가지고 대낚시 하시는 분들 있으니까 찌 피해가지고 걸리지 않게 캐스팅 잘 해가지고 비거리만 나오면 손맛 좀 보실 것 같아요. 지렁이로 찌낚시 하시는 분은 엄청 잡았어요. 한 30마리 넘게 잡으신 것 같은데 저도 한 열댓 마리 잡은 것 같아요. 자, 오늘 조과 같이 오신 분들이 여기다 넣고 가셔가지고 다 제 게 아니고 한 20마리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제가 한 10마리 잡았나 봐요. 오늘 이렇게 포천에 있는 수목원 낚시터에서 메기 루어 낚시를 해봤는데요. 잘 나오죠. 지금 시즌이 바다 시즌이 시작되긴 했는데 아직은 조과가 좀 들쑥날쑥하고 초반이라서 힘들게 시간 내서 바다로 갔는데 못 잡으면 또 굉장히 마음 아프잖아요. 요렇게 서울 근방에서 메기 루어 낚시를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거는 어떨까요? 지그헤드에다가 지렁이 달아서 쓰셔도 되니까 편하신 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수온이 좀 더 오르면 메기들이 제가 오늘 한 포인트에서 약간 분수 쪽으로, 완전 가운데죠. 그쪽으로 좀 옮겨진다고 하니까 제가 한 자리에서 안 나온다, 날씨가 많이 더워졌다 그러면은 가운데 부분을 노려보시고, 그 다음에 더 지나면은 더 더워지면 물가로 이렇게 깊어지는 구간이 있거든요. 대낚시 하시라고 이렇게 푹 파여져 있는 공간이 있는데 그쪽으로 또 메기들이 붙는다고 해요. 그럼 멀리 던질 필요 없이 바로 앞에서도 입질을 받는다고 하거든요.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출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영상 보면서 주무셔야 되는데, 사람 마음만 설레게 만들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수목원 낚시터에서 나킹이었습니다. 킹빠. 아따, 팔 아프네, 팔 아파.